그리고 가장 중요한 질문을 하겠습니다.
있어요?
남자친구가 생겼습니까?
지금?
어.
없어.
아, 지금 없어? 아, 그럼 그 전에는 있었습니까?
지금? 아, 네네네. 음.
아, 강코쿠진?
네네네. <laughs> 음.
아, 진짜. 언제 있었습니까?
Forget, forget.
아, forget? 아, 이죠? 아, 아, 오케이, 오케이. 까먹도록 하겠습니다. 하여튼, 지금은 남자친구가 없습니까?
<laughs> 네네네.
음, 그러면은 한국어를 공부할 생각이 있습니까? 아야나가 부러웠습니까?
아, 네네네네네.
<laughs> 아야나가 한국말 잘하니까.
네. <laughs> 네.
아, 근데 하루카의 한국어 실력이 굉장히 늘었습니다. 예전에는 한국말을 아예 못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당신은 한국말을 할 수 있습니다.
아, 진짜?
음, 음.
아,
아예 못했었는데 지금 또 하니까.
네.
오.
아, 조금 남자친구.
저, 아, 남자친구 때문에?
음,
아, 남자친구 때문에 한국어를 조금 공부했다.
음, 음. 아, 네네.
살짝 알아들을 수 있는 그 이제 수준인 거네. 당신의 타입은 일본인보다 한국인입니까?
아마도.
아마도.
<laughs> 왜?
또 하루카가 키가 크거든. 어, 하루카가 몇이죠?
육, 팔?
어? 백육십팔이거든요. 아, 어, 하루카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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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래도 남자친구도
컸, 작았어? 아, 비슷?
음, 음.
비슷? 아, 그러면은 그 남자친구는 뭐가 좋아서 사귀게 됐었습니까?
<laughs> 아, 비밀.
아, 비밀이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비밀, 비밀. 아, 스미마센.
아, 분위기.
아, 분위기가 좋았어?
아, 어, 착하다.
아, 아, 착해서?
진짜 착하다. 네.
아, 진우 착하다, 안 착하다?
어, 네, 착하다, 착하다.
아, 진우 착하다?
<laughs> 착하다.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엄청 배고프죠?
이타다키마스.
이타다키마스. 예, 이렇게, 이렇게 해버려.
이타다키마스. 그래, 네.
음.
네.
하루카 왜 이렇게 이쁘냐? 아, 잠깐만. 하루카 왜 이렇게 이뻐, 여러분? 아니, 잠깐만. 아, 약간, 약간 변동이 좀 생기겠네요, 시청자분들도.
아니.
많은 사람들이 당신을 여배우 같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 진짜?
어. 아니, 원래 이뻤는데 더 이뻐져가지고. 아, 어플. 어, 카메라가, 아, 예쁘게, 아, 이쁘게 나온다고?
카메라, 카메라? 좋아요. <laughs> 네네네. 음.
아니야, 아니야. 절대 아니야. 그러면 내가 구워줄게.
아,
내가
<laughs> 괜찮아요?
맛있게, 맛있게 먹으면 됩니다.
아, 진짜요?
음.
와. 배고파요.
배고파? 그러면 이거 밥이랑 해서.
네네네. <laughs>
<laughs> 아, 진짜.
이타다키마스.
어때?
음, 음, 맛있어요.
어? <laughs> 잠깐만 여러분, 하루카가 더 이뻐졌는데 한국어까지 장착한 하루카?
음, 음, 맛있어.
요거 조금 음, 여전히 미용 일을 하고 있습니까?
음, 네네네.
아, 그래서 일은 잘 되고 있습니까? 일 잘 괜찮아?
음,
어, 손님 이빠이?
음. 마마, 普通普通.
미용 일을 한 지 몇 년 됐습니까?
발, 발?
팔 년?
아, 네, 아니요.
아, 아, 사 년?
스타일리스트가, 음, 음,
스텝까지 하면 해서 팔 년이고 스타일리스트 한 지는 이제 뭐 한 사, 오 년 정도 된 것 같아요. 오케이, 지금이야.
음, 음,
어. 음, 어, 오케이, 나 먹을게 이제 이거. 어, 나 이거 먹으려고.
음, 맛있어요.
오이시? <laughs> 아, 물론 이제까지 막 피부 좋은 친구들 많았지만 하루카 피부가 진짜로 top 쓰리 안에 들어요. 아니 진, 이건 진짜 top 쓰리야. 진짜 이뻐 하루카야. 진짜 나 믿어.
진짜 괜찮아요?
진짜 하루카 그냥 피부가 얘는 모공이 하나도 없어요.
<laughs>
아, 노모공이야 그냥. 모, 아, 모공이 하나도 없어요.
감사합니다.
야, 미쳤어 그냥.
음, 감사합니다.
예.
오빠도 괜찮아요.
나, 나는 아니야. 나, 난 맛동산.
참, 진짜.
다음 남자친구도 또 한국인입니까?
몰라요.
<laughs> 아, 이번에 한국 갔을 때 무엇을 했습니까?
쇼핑도 하고
했었구나. 쇼핑도 하고. 어디서 어디?
홍대랑 네, 신세 아, 가로수길 가로 가로수길 가로수길 음, 음, 밥 먹었어.
홍대. 신사. 아, 가로수길. 아, 쇼핑하고 또 뭐 먹었어요?
육회 비빔밥 알아요? 육회 비빔밥 진짜 좋아.
육회 비빔밥 먹었어? 음. 아, 진짜 좋아하는 거 육회 비빔밥을.
음, 또 고기 또 또 아, 곰탕 스프 팡 팡 인.
음. 고기도 먹고. 음. 아, 곰탕. 아, 국밥?
아, 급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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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파.
아, 국밥도 먹었어?
또 아니 뭐 먹었어?
어.
아,
<laughs> 기억이 안 나?
유엠에프?
유엠에프? 아, 울트라 뮤직 페스티벌. 아, 그게 그거 이번에 했었어?
네네네.
어디에서 어디?
인천?
아, 아 인천도 갔다 왔어?
아, 인천, 네네네.
어, 인천에서도 했구나.
유튜브만 보다 드디어 라이브 보네요.
어서 오세요.
와, 그거 아, 한국어 어려워.
감사합니다. 아, すごい. 아, 어려워?
아, 네.
앞으로도 계속 공부할 겁니까?
네.
아, 진짜?
음, 그래서 <laughs> 친구랑 응, 네.
어. 어, 이야기하고 싶어? 대화 한국말로?
네네네네네네.
아, 친구랑 한국말로? 자, 그리고 피곤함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또 만나줘서 고맙습니다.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음, 아, 진짜로.
내가 감사합니다.
진짜 당신이 어떻게 지내는지 궁금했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우리 예전에
예전에가 뭐예요? 아, 미안해요.
음, 예전에 예전에 전시회를 보러 갔을 때 내 발이 물에 젖었을 때 당신은 내 발을 닦아줬습니다.
음, 예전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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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모습을 본 많은 사람들은 당신에게 정말 사랑을 느꼈고 감동했습니다. 우리는 신발과 양말을 벗었고 물을 걸었다.
기억에. 아, 네네네네네네.
진짜 그게 진짜 여러분 역대급 장면이죠. 아, 이런 사람이랑 결혼해야 된다. 감동이었죠.
아,
아, 아. 어, 뭐야? <laughs> 오. 와. 오호. 어, 닦아, 닦아, 닦아. 닦아, 닦아. 어, 먼저 닦아, 먼저 닦아. 먼저 닦아. 응, 닦아.
진짜.
어? 어?
네.
어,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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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내가 닦아줄게. 내가, 내가 닦아줄래. 어. 아니, 닦아준다고, 이걸 나를?
알아요, 알아요, 알아요.
음, 기억났어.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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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리고 또, 우리는 캠핑했을 때 태풍을 맞았다.
아, 네네. 진짜 기, 기억.
<laughs>
怖い怖い怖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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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와
어, 이거 괜찮은 건가? 어. 괜찮은 거야? 뭐 부러지는 소리 났는데? 괜찮은 거야? <laughs> 그 도망간 거.
음,
아직도 당신에게 미안합니다.
진짜 대박이다. 아니에요. 진짜 대박이다.
<laughs> 그때 진짜 와, 내, 데자토입니다.
와. 데자트. 데자트. 음.
음, 이걸 어떻게 끓여?
음, 맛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또
너무 맛있지만 저는 살이 많이 쪘기 때문에 다이어트를 하고 있습니다.
<laughs> 진짜?
음, 잠깐만 여러분, 나 그러면 나 질문 하나만 할게요, 여러분. 당신의 친구 중에 저보다 더 괜찮은 사람이 몇 명 있습니까? 아니, 아니, 그냥, 아, 그냥 물어볼게요. 아니, 뭐 좋은 친구들이 예, 많이 있나 해서, 아, 아니, 그냥 물어보는 거예요, 이거는.
아니, 좋은 사람이 많이 있어요.
친구 잘 사귀고 있나? 음,
그래도 진짜 좋은 사람이에요.
아, 어. 그게 뭐야?
<laughs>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탑 쓰리 안에 들어? <laughs> 톱 텐 안에 제가 들어갑니까? <laughs>
順番で考えたことがなかった。けど진짜 착하다.
네.
진짜 멋있다. 아, 여러분, 어, 어떻게, 어떻게, 어, 어떻게 생각해요?
어떻게 생각해요? 아, 어떻게 생각해요?
<laughs> 네. 오.
지금 생각해 줄 수 있어?
<laughs>
<laughs> 잠깐 반대로 가서 한 오 분 동안 생각, 생각해 줄 수 있어?
음.
아, 근데 진짜 여러분, 하루카는 아니 뭐 제 친구들 다 뭐 좋은 사람도 많지만 원래 하루카가 여러분 예쁘고 키도 크고 피부도 좋고 근데 이 여자력이 정말 높은 친구거든요, 하루카가. 이 외모가 교정 끝나고 더 이뻐져가지고 진짜 여성스럽고 진짜 예쁜 친구예요, 하루카는. 당신은 언제 결혼을 하고 싶습니까?
結婚したい人と結婚したいとき。
음, 그냥 늦으면 늦은, 늦는 대로, 빠르면 빠른 대로 결혼하고 싶은 사람이 생겨서 결혼하고 싶을 때 결혼하겠다.
음. 오빠는?
같은 생각입니다.
음, 엠비티아이.
음.
어!
어, 엠비티아이, 어, 엠비티아이 좋다.
엠비티아이.
엠비티아이 질문 좋다.
어떤 엠비티아이? 미,
E.
어, E?
어, 하루카 E야.
어, E?
아, 유엠에프 그 가면은 무조건 E야.
진짜? 어, 아이에스에프피, I,
우리 같은 I는 안 가. 아, 이엔에프제이.
E, N, F, P.
어, 어, 어. 아, 이엔에프피야?
네, 아, 이엔에프피 있어, 있어.
아, 이엔에프피.
어, 이엔에프피.
삼보 가자, 삼보.
음, 산재, 산보, 산보.
어, 삼보, 산책.
배불러니까.
어, 배불러 오니까, 음, 걸어가자.
<gasps> 네네네.
<laughs>
아, TikTok 유명한 무비가 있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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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고양이가 고라입니다. 나는 몰라요.
아, 한강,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꽁꽁. 아, 한강, 한강 네네네네.
아, 그거.
걸어부터? 걸어?
음, 일본에서 유명해?
네네네네.
오, 나로도네.
この前、韓国に旅行に行った時、ホテルで声をかけられました。あ、ジヌ유튜브
아, <laughs> 아, 진짜?
はるか。
아, 어, 저번에 한국에 여행 갔을 때 호텔에서 말을 걸었대, 여러분.
어? 어, 네.
알아, 알아봤대. 어, 진우 방송에서 하루카, 어, 방송에 나왔던 하루카 아니에요?
화가 네, and あ、じゃあエレベーター、エレベーター。
호텔 직원이? 어, 어, 엘리베이터에서도,
止まっている人が。 One day, one day? 두 명?
아, 원데 하루, 어, 하루에 두 팀이 알아봤어?
네, 아야.
당신은 한국에서 인기스타입니다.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인기스타야.
아니에요.
하루카 인기스타야. 잠깐만, 공원.
공원.
공, 공, 원, 원.
공, 공, 원, 원.
어, 공원.
아, 공원. 아, 아, 아니.
공, 원.
공, 원.
공원.
공원.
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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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원.
오, 공원.
공원. 오케이.
<laughs> 어려워요.
<laughs> 어려.
미안해요.
One, two, 오케이. 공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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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원. 아, 지금 아니에요?
<laughs> 오, 오, 방금.
공원. 공원.
어, 방금 좋았어.
공원.
Good, good, good. 그거야, 그래. 先生.
어, 네네네.
어, 한국어 先生. 어려운 발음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거 절대 못해요, 여러분. 공룡.
아,
<laughs> 알, 알아?
알아요, 알아요.
알아?
건, 아, 알아요.
<laughs> 공룡 절대 못해요, 여러분. 자, 해봐. 공룡.
공룡.
어? 어? 좀 하네?
어? 진짜?
어, 아니, 이제까지 한 사람 중에 제일 잘하네?
우와.
다시.
우와.
오케이, 한번, 어머, 해봐.
기쁘다.
공룡.
공룡.
어? 어, 잘하네? 공룡 잘하네.
아, 진짜?
어, 합격!
嬉しい. 공룡.
합격, 합격.
아, 공룡.
어, 아유, 이 정도는 잘하네. 소질이 있네.
공룡. 기쁘다.
기쁘다!
기쁘다.
<laughs> 당신은 살면서 화를 내본 적이 있습니까?
어, 조금, 조금, たまに
조금? 아, 언제 화가 납니까?
거짓말.
아, 거짓말 했을 때? 아하, 거짓말, 웃어다.
아, 싫어요. 어, 싫어요, 싫어요.
아, 싫어. 웃어뿅.
하면서 뿅.
아, 웃어뿅 싫지. 당신에게 거짓말을 하는 남자가 있습니까?
가끔.
가끔? 아, 가끔. 와, 얘한테 거짓말하는 남자가 있다고? Oh my god.
<laughs> 아니야.
믿을 수가 없는데?
아니.
아니, 당신이 화를 내는 것이 상상이 안 됩니다.
화가 나.
어, 어떻게, 어떻게 화를 냅니까?
<laughs> 화가 나.
Show me.
<laughs>
<laughs> 아, 이제, 아, 한번 화 내줘. 약간 어떻게? 나의 경우를 먼저 보여주겠습니다. 상대방이 화, 아, 거짓말을 했을 때. 어, 난다 또. 아, 나 이렇게 화내.
애니메이션잖아.
아, 애니메이션 같아? 아, 아, 애니메이션 같아?
애니메이션이잖아.
아, 그래? 아, 오케이.
네네네네네네.
오케이. 자, 그러면 하루카 한번 어떻게, 어떻게 화내?
아, 아, 음, 오케이.
음.
<laughs> 오케이.
아, 오케이 하고, 아, 가버리는구나.
응.
아, 빠빠이 하고 그냥 집으로 가.
괜찮아. 好きにして。 어, 바이바이.
마음대로 해.
<laughs> 네네네.
어, 좋을 대로 해. 약간 좀 이렇게 하는구나. 여러분, 얘가 아쉬울 게 뭐가 있어. <laughs> 좀 공원이 이어 좀 약간 좀 요런 느낌이네요, 여러분.
뭐예요? 와, 사람이가 있어요.
음. 사람이 어, 사람 있어요.
사람이, 아, 사람이 있어요. 네네. <laughs> 아니,
<laughs> 아, 쑥스러워?
너 <laughs> 아저씨,
아이고, 아저씨. 아, 아저씨. 아, 여기서 오줌 싸는 게 보이는데요? 아저씨가 <laughs> 저기 오줌 싸는 게.
아저씨가. 어.
아, 오, 너, 어, 헨타이다.
<laughs> 아, 아, 자, 아저씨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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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헨타이다. 하루카 좀 약간 무서워?
아니, 괜찮아요.
어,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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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괜찮아. 오빠가 있으니까.
어. 아, 내가 있으니까?
어, 네네네.
아, 저는 무술 유단자입니다.
어.
하지만 사부님과 싸우지 않기로 약속했습니다. 하지만 안 좋은 일이 생기면 싸우겠습니다.
오,
걱정하지 마십시오.
괜찮아.
어, 당신을 계속 신경 쓰게 하고 싶지 않으니 자리를 이동합시다. 어, 아니 아니, 컴온, 가자.
진짜 괜찮아요.
날씨가 참 좋습니다.
응, 네, 네네네네.
음, 시끄러운 클럽보다는 이런 잔잔한 감성을 더 선호합니다.
그래도 한국 사람이가 진짜 클럽 좋아.
음. 아, 나, 음, 나는 안 좋아해.
아, 네네네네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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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일본에서 클럽 그래도 그래도 친구가 좋아하니까 친구가 과, 어, 오케이.
재미없어? 재미없어? 음. 아, 아. 오케이. 친구가 가니까 하루카도 간다.
어, 어, 네, 내가 내가 아, 나는 친구 좋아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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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하루카가 좋아한다.
<laughs> 友達がいると行くけど、いなかったら絶対行かない。
아, 아, 야, 잠깐만. 당연히 친구가 없으면 가지 않는다. 누가 혼자 클럽에 갑니까?
아, 네네. 아, 그래도
그래, 당연히 친구가 없으면 안 가지. <laughs>
友達が行きたいなら行く。
아, 먼저 가자는 말은 안 한다? 아, 그러면 잠깐만. 나 중요한 거 있어. 남자친구가 생기면 클럽에 가지 않습니까?
彼氏が行きたかったら一緒に行く。
남자친구가 절대 클럽에 가지 않는 사람이라면 사귀는 동안 절대 클럽에 가지 않겠습니까?
아, 네네네네. 그래도, 아, 그래도, 아, 아, <laughs>
<laughs> 웃어뿅! <laughs> 웃어뿅!
아, 네네. 아니, 그래도 普段クラブに行かない。
어, 어, 어.
한국에서 クラブに行く。クラブ。
잠깐만. 클럽에 가지 마십시오.
<laughs>
<laughs> 저다, 저다. 아, 현재 한국에서 가장 좋아하는 유명인은 누구입니까? 이마.
눈물의 여왕.
아, 눈물의 여왕 김수현?
아, 네, 김수현, 또, 지원, 지, 네, 김지원 가 진짜 유명?
아, 김수현. 지원, 김지원. 어, 어. 유명해?
네.
아, 저 好きですか? 김수현?
네, 그래도 진짜 좋아요.
음. 오케이.
다.
김수현, 박진우.
응. 어, 박진우!
Yes! Yes!
<laughs> 아, 오빠 진짜 재밌어요.
<laughs> 거짓말인 줄 알지만 그래도 기분이 좋다.
어, 다행이다.
음. <laughs> 사람이 아예 없네.
한국에서 사람 많이 있어.
음. 그치. 왜냐면 알려줄게. 한국은 일본에 비해서 택시비가 저렴하기 때문에 새벽에도 사람이 많습니다. 이게 진짜 딱 찐이야, 여러분. 내가 일본에도 많이 와봤잖아요.
네.
진짜 日本, 日本 택시 진짜 いっぱい어 비싸다.
응. 비싸다. 高い. 어, 비싸? 비싸?
비싸다.
비싸다. 비싸.
비싸다.
비싸.
이렇게 막 우미 비싼 그 어 그냥 약간 어 약간 oh my god.
음에! 비싼 게, 음에가 뭐예요? 아, 온!
어 이거는 여기 해봐.
오마이갓!
봐봐. 우메. 어 이렇게 이렇게 표정도 우메 비싼 그 어.
몸에! 몸에! 비싼 거가 뭐예요? 비싼 거?
Oh my god 高い.
아, 가까이! 아, 아, 네네네.
어, 어. 저의 일본 발음은 어떻습니까? 어, 한번 해볼게.
음, 저,
名前は 진우 です. どうぞよろしく.
아, 한국 사람이 느낌, 일본어.
아, 있어? 아, 그래? 아, 그래?
네.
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どうぞ。
どうぞ.
음.
どうぞよろしく.おねどうぞ.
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どうぞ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 아, 이렇게?
네네네네. 오, 진짜 좋다.
아, 오케이. 気をつけて帰ってください.
네.
뭐, 괜찮아?
오, 오, 네네네.
아, 오케이.
와. 박수.
어, 아, 박수, 박수, 박수.
박수? 박수? 박수?
아, <laughs> 발음이, 아, 발음이 좋아요?
<laughs> 좋다. 네.
아, 그래요? 어?
難しい。한국말.
한국말? <laughs> 뭐라?
<laughs> 발음이가 어려워요.
발음이.
어, 발음이. 아, 어려워.
오케이.
발음이 어려워요.
발음, 이가, 이가는, ない,ない, 없어.
아, 예, 나의? 아, 발음이.
이가라는 말은 없어. 아, 발음이 어려워요.
아, 발음이 어려워요.
아까부터 계속 이가를 쓰더라고요. 계속, 예, 거슬렸거든. 말을 해야 됩니다. 이런 거는. 그래야 탁 알아먹습니다. 일본어가 그렇게 돼서 헷갈릴 수 있습니다만 지금부터 기분이가라는 단어를 쓸 시에 체벌을 가. 일본어가 그렇게 되기 때문에 헷갈릴 수 있습니다. 열심히 공부해 주세요.
아, 네네네네.
음, 오케이?
네.
알았죠? 만약에 일본 여자친구가 생기게 된다면 한국말을 가르쳐 주면서 데이트를 하고 싶습니다. 자랑스러운 선생님이 되고 싶습니다. 저를 뽑아 주십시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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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재밌어요? 오!
<laughs> 아, 先生, 先生로.
오, 네네네네.
어, 先生로 뽑아 주십시오.
아, <laughs> 라스트, 라스트, 라스트가.
<laughs> 저단, 저단.
<laughs> 그죠?
아, 군대, 아미?
아, 네, 근데, 근데, 근데.
아, 군대. 어, 군대.
어, 그러니까, 네네.
음, 군대. 지, 니, 니네. 어.
네네, 운동 많이 많이 했어.
아, 군대에서 운동? 어, 막, 막.
어, 네. 네. <laughs> 네네네.
예. 어, 그리고 저는 군대에 있을 때 마약 사범을 검거한 적이 있습니다.
와, そうなの？
아,
わ와, 와, 진짜.
리얼리? 아, 이건 진짜로, 여러분. 이거 진짜입니다, 이거는. 저는 경찰로서 이 년을 복무했다.
와, そうなんだ。
음. 어, policeman.
ポリスメ와, すごい。
어. 아, 그래서 한국인은 강한 것 같아? 아.
응.
<laughs> お、ペットボトル、ペットボトル。ペットボトル、ペットボトル。
어? 어. 오케이.
<laughs>
오케이, let's go. 어, let's go.
軽い、軽い。軽そうですね。
아, 가벼워 보이네요.
<laughs> ペットボトル。
아, 아, <laughs> 오케이. 가벼워 보이네요.
<laughs> あー、ペットボトル。
아. <laughs> 여자 앞에서 힘 자랑하는 남자는 나쁜 남자입니다. 음.
그렇구나.
어. 오늘은 당신이 피곤하고 내일 일이 있으니까 여기에서 돌아갑시다.
아.
다음에 만날 때는 더 오래 같이 있으면서 좋은 추억을 만들자.
음, 네네네네.
음, 오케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일본 마지막 날을 당신과 함께 해서 반가웠습니다.
알아들어요.
알아들었어?
네.
다시 만날 때까지 늘 건강하고 행복하게 지내세요.
진짜 오늘은 오빠도 시청자, 시청자 さんと재미, 오늘 재미있는 시간, 행복의 시간, 네, 네, 재밌었어요.
음, 음? 시청자, 오! 잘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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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이었, 행복한 시간이었습니다.
또 만나자.
음, 또 만나면 기쁠 것 같아요.
어, 네네네. <laughs> 네네네네네네네네.
아. <laughs> 선생님, 집에 잘 가요.
아, 선생님, 선생님. 네, 고마워.
음, 우리 또 연락하자.
아, 네네네네.
음, 음, 어, 조심히 갈게.
오빠도 조심히 갈게요.
어, 안녕.
네. 안녕.
음. 하루카가 이뻐졌는데 한국어를 또 한다라? 업그레이드 된 하루카? 오늘은 늦어져서 미안합니다. 오랜만에 만날 수 있어서 정말 즐거웠어요. 유튜브 라이브로 진우 오빠에게도 시청자님들에게도 많은 좋은 말을 받아 감사합니다. 집 근처까지 데려다 주셔서 감사합니다. 밤이 늦었으니 조심히 가세요. 잠깐만, 하트 하나, 둘, 세 개 있네.
I've loved you the same this whole time, so tell me
오케이. 두 개면 애매한데 세 개면 확실한 거지?
and I'm not here to hear you say you're fine. I can take the pain you hold inside. I wanna know, wanna see it. Can I feel your kryptonite? Can't get this off my mind. Does it own you, control you? Let me in.